안녕하세요. V, 아니, 안녕하십니까. 닌자브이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, <clears throat> 네, 이제 그 채널 안에서 V, 아니, 어, 닌자브이로, 네, 제가 활동을 했잖아요. 이제 채널 속에서 캐릭터를 바꾸기로 했습니다. 바로 브이제이 스티브로 바꾸려고 하는데요. 네, 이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름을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가지고, 네, 이름을 못 바꿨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네, 앞으로 좋은 영상, 네, 그런 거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. 구독해주시고요. 네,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채널에서 어, 이제 브이제이 스티브로 활동한다고 예고를 드렸습니다. 네, 그걸 잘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이제이 스티브였습니다.